기록상으로 황선홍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 수비력이 완전히 좀 달라진 모습이 보이거든요. 이렇게 달라진 비결이 뭘로 평가할 수 있을까요?
이런 겁니다. 전반기에는 대전이 실점하지 말아야 될 때 실점을 하고 득점에서 터지지 않으면서 무득점, 1실점 이러면서 패하는 경기가 많이 나왔었어요. 한 골 차의 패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여름 휴식기 이후에 대전이 달라진 것은 실점할 것을 막아내고 득점이 될까라고 어려운 순간에 득점을 하면서 한 골차 승리가 후반기에 두드러지게 나타났어요. 결국에 이것은 무엇이냐면 대전은 이겼어야만 했습니다. 매 경기를 이기는 각오로 나간다는 것은 선수들에게 두려움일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 나가면 아무래도 무게중심 자체가 앞쪽으로 실리다 보니까 뒤가 엉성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한 모험을 하는 과정 속에서도 실점을 하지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여름 휴식기 동안 조직력을 굉장히 황선홍 감독이 잘 갖췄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요시다 코치의 영입 등으로 인해서 전술적으로 완성되는 것도 있지만 선수, 단도리, 매니지먼트 이런 능력이 광범위하게 발휘가 되면서 수비 조직력에도 안정감을 가져올 수 있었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는 거죠.